1년 됐어요. 그 전에는 이제 사실 여기에 그림 그리는 동호회가 없었어요. 제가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을 좀 만들자. 동호회를 하려면은 강사 선생님이 계셔야 되니까 강사 초빙도 제가 했고, 강사 선생님이 처음에 어반 스케치를 먼저 하자고 그래가지고 어반 스케치를 한 지가 1년이 됐어요. 우리가 자연을 접하면 접할수록 정서가 안정이 되고 많은 위로를 받거든요. 그래서 자연을 중심으로 해서 그림을 많이 그리게 됐고요. 이런 그림도 그 꽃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형상화해서 그런 것이 이렇게 자꾸 보면 볼수록 또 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선호를 하고 있죠. 연세가 드실수록에 저는 그림을 굉장히 권유하고 싶어요. 시간이 많이 남는다고 할까? 그런 시간을 그림을 그림으로써 우리가 지루하지 않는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더 뿌듯하고 보람이 있지 않을까.
작년 3월 정도에 여기 서울시니어스 분당타워에서 어반 스케치반이 시범적으로 몇 달 시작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끌리는 그림이 저랑 관련이 있는 그림들, 역사도 하나 그리고 이제 뭐 고택 그림도 그리고 했는데, 나주 역사 같은 경우는 저 외갓집이 나주였어요. 그래서 외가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면서 그렸고, 그러면서 이제 여행하면서 사진들을 보내줘요, 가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끌리는 그림이 있어서 그 그림들을 그리다 보니까 어떻게 한옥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단순하고 이런 그림들은 잘 그려야 돼요. 근데 한옥은 대충 그려도 되게 잘 그리는 것처럼 <laughs> 보여요. 가장 오래까지 할 수 있는 활동이 아마 그림 그리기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바람이 있다면 분당타워에서 일시적인 프로그램으로 했다가 지금 동호회로 돌았거든요. 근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중간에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림 그리십시오. <laughs>
2월 초순에 아마 사무실에서 논의가 됐었고요. 회원님들한테 통보한 게 아마 2월 중순일 거예요. 그때부터 10주간 준비를 했고요. 뭐 그 10주간에 꼭 준비한 것만 출품하신 게 아니고 본인 혼자서 작품 하셨던 것도 내셨고 뭐 그러셨습니다.
최고령 회원이신 것 같은데요. 저보다 항상 먼저 와 계시고 저기 물도 떠다 주시고 <laughs> 너무 사랑스러운 회원이신데 예습도 잘하시지만 복습을 4장에서 5장 정도 그려갖고 오세요. 그 열정에 탄복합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금은 잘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 사물이나 풍경을 보실 때 구도를 생각하시고 색감을 생각하시게 될 거예요. 끊임없이 색 조합을 생각하고 또 조색을 해야 되고 끊임없이 생각하는 과정이 집중력 향상과 인지기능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반스케치가 일상에 이제 자리 잡은 만큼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 유지 잘 하셔서 어반스케치 오래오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